전도서는 다윗 아들 솔로몬이 부귀영화를 다 누려보고 인생 말년에 쓴 지혜서입니다. 전도서 1장 2절 말씀 봅시다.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여러분, 헛된 인생 속에 살만한 가치가 있으세요? 헛되다는데, 무의미하고 공허한데 인생에 살만한 가치가 있냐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헛되다는 히브리어로 한번 따라해봐요. 헤벨. 헤벨은 원래 히브리어로 무슨 뜻인가? 이걸 아셔야 돼. 이 속에 숨은 비밀을 알고 나면은 헛되다가 아니라 참 멋있네, 이렇게 여러분을 돌아볼 수가 있어요. 헤벨은 원래 뜻은 한번 따라해봐요. 입김, 수증기. 무슨 얘기죠? 짧다는 얘기입니다. 저와 같이 장례식에서 장례 예배를 많이 드린 분들은 알 거예요. 우리 인생은 짧다. 성경은 말합니다. 지금 헤벨, 입김과 같다. 잠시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다. 손바닥만 하다 한 뼘 인생이다. 나그네 인생이다. 들의 풀과 같고 그 영광은 풀의 꽃과 같다. 우리 인생이 훅 하고 지나간다는 얘기입니다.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며, 이게 헤벨입니다. 헤벨. 아, 슬프도다. 사람은 헤벨이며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헤벨보다 가벼우니라. 이는 해가 뜨면은 안개가 지나가듯이 후 하고 불어내는 수증기가 금방 없어지는 것처럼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이슬과 같아. 이런 속성이에요. 이것을 야고보 사도는 야고보 4장 13절로 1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무슨 얘기입니까? 계획을 가지고 열심히 장사해서 돈을 모아서 이익을 보겠다고 계획하는 너희들아, 네 생각 내려놔라 이 얘기입니다. 다음 절 봅시다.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헤벨이다. 그것을 설명하는 것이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여러분, 이것이 우리 안에 적용이 되어져야 돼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헤벨의 속성을 야고보 사도는 풀어서 우리에게 말씀해 준 것입니다. 짧은 인생 속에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부여한 의미가 무엇인가, 이 헤벨을 찾아가면은 여러분 인생 참 복된 인생이 될 거예요. 짧은 인생길이라고 한번 이 글을 넣어서 읽어볼게요. 내 짧은 인생길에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이 해 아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을 내 짧은 인생의 날에 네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그것이 내가 평생의 해 아래에서 수고하고 얻은 내 몫이니라. 하나님 주신 축복이래요. 자, 여러분 인생을 헛되게 사시겠습니까? 인생 날수의 짧은 인생을 하나님이 허락한 날수 속에서 참 행복을 노래하며 보람되게 사시겠습니까? 전도서는 이 땅의 삶에 헛됨을 말하는 지혜서가 아니면 그럼 지혜가 아니죠. 너 인생 헛돼 이러면 지혜가 아니죠. 내 인생의 짧은 날수를 지혜롭게 살아라. 이것이 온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누려보았던, 부귀영화를 다 누려보았던 솔로몬이 그 아들에게 하는 얘기, 우리에게 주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시간인 영원, 올람의 관점에서 인간의 삶은 마치 바람에 스쳐가는 입김, 수증기, 안개, 나그네, 들의 풀과 같고 그 영광 풀의 꽃과 같다 할지라도 그 속에 짧은 인생 날수 속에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셔드리고 행복을 노래하며 살아가는 것이 내 인생의 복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아주 짧다는 것을 인식하면서 사는 지혜, 내 인생도 죽음이 있다는 것을 알며 살아가는 지혜 말입니다. 전도서 1장 7절로 8절 말씀 한 구절 더 봅시다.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고 강물은 어느 곳으로 흐르든지 그리로 연하여 흐르느니라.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을 사람이 말로 다 할 수는 없나니. 예. 온 세상에 피곤하지 않는 것이 없어요. 그런데 그것이 내 눈이 무엇을 보고 있느냐, 내 귀가 무엇을 듣고 있느냐에 따라서 어떤 이는 나 피곤해, 그러나 어떤 이는 만족함을 누리며 살아간다. 주님을 계산에 넣지 않는 눈은 모든 것이 피곤합니다. 보아도 만족이 없습니다. 그래서 강물이 모여서 바다로 가지만은 바다를 채우지 못합니다. 들어도 만족이 없어요. 그러나 우리 순복음춘천교회 성도님들은 채워지고 보고 듣는 것이 행복일 줄 믿습니다. 그 허무함의 이유가 무엇일까요? 허무함이 인간 존재 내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로 태어났는데 죄와 허물로 죽었던 자인데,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회복하지 않는 이상 어떤 것으로도 채울 수가 없고, 채우면 채울수록 갈증이 나고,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갈증이 나고, 가지면 가질수록 갈증이 나고, 그래서 결국 그의 인생은 바다와 같고 보아도 들어도 만족이 없는 헛된 인생을 살 뿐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왜 인간 안에 이런 허무함과 공허함이 들어왔을까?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인간의 허무함과 공허함의 그 근원 원인을 예레미야서 2장 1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 되는 나를 버린 것과. 생수는 계속 솟아나는 것, 내 심령 속에 계속 솟아나는 기쁨, 행복, 이 은혜를 버렸어요. 그리고 스스로 웅덩이, 내가 하겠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할까요? 내 안에 탐심을 가지고 내가 열심히 살아볼 거야. 내가 많이 하면, 공부 많이 하면은, 내가 많이 벌면은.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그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각 사람에게 적용해 보십시오. 내 안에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은 생수가 계속 내 속에서 올라오고 있는지, 은혜의 생수가, 강물이 올라오고 있는지, 아니면 내 속에 있는 탐심 때문에, 이 욕심 때문에 어떻게 하든지 내 주머니에 넣으려고 막 다른 사람을 짓밟고 올라가야지, 이게 우상이거든요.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거 터진 도가지다. 그 물 가두지 못해. 네가 원하는 거 네 안에 거기 가둬놓고 살지 못해. 이런 얘기예요. 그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서 그 마음에 우상을 내어 쫓고 생수의 근원 대신 하나님을 붙쫓아야 된다는 얘기지요. 인생의 공허함이 해결되지 않는 방황하는 인생에 하나님 주신 해답입니다. 이사야 55장 1절로 3절 말씀 봅시다. 오라, 너희 목마른 자들아, 갈증하는 허무한 자들아, 물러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하나님께로 나오면 나오. 다음 절 3절 볼까요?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여러분 들으세요. 귀로만 듣는 거 아닙니다. 들은 것이 마음으로 삶으로 살아낼 때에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를 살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를 살리려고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셔서 죽기까지 다 내어놓으시고 사랑하신 그 은혜와 사랑이 우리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저와 우리를 초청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올 때 모든 것들이 다 해결됩니다. 한번 봅시다. 11절부터 12절까지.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자, 메마른 곳에서 어떻게 내 영혼을 만족하게 하실까? 두 번째, 네 뼈를 견고케 할 것이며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않은 생각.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씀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 축복할 때 이 말씀으로 내가 얼마나 많은 축복 기도를 하는지 몰라요. 그리고 더 좋아하는 말씀이 다음 절에 있어요. 12절요. 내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우리 교회가 지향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이 무너진 기초를 보수하는 세계의 글로벌 리더가 되게 해달라고 말입니다. 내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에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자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여러분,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 이런 소망 좀 가지고 삽시다. 누가요? 내가 아닙니다. 우리가 철저하게 양이 될 때에 우리 목자이신 우리 주님이 우리 인생을 이렇게 만들어갈 줄 믿습니다. 나를 만족하게 하시는 분은 오직 야훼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나를 물된 동산 같게 하시는 분이 오직 야훼 하나님 한 분인 줄 믿습니다. 내 뼈를 견고케 하시는 분이 오직 야훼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정말 우리가 양의 자리에 있습니까? 여러분, 얼마나 목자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노력하시는지요? 귀로 듣는 것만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목자의 음성을 듣고 붙쫓아갈 때에, 철저하게 양이 될 때에 우리는 공허함도 허무함도 인생의 참 만족을 누리며 인생의 참 가치를 찬송하며 살아갈 줄 믿습니다.